노래가 엉망이라도 좀 <laughs> 이해해 주세요. 힐링 타임이에요. <laughs> 말 좋아하는 노래를 다 불러봅시다. 그리고 힐링하는 거예요. 끝. <clears throat> 노래를 오랜만에 부르니까 그래도 노래할 수 있는 건 좋은 거예요. 우리가 힐링할 수 있잖아요. 예. Remember every time I close my eyes, you know, I'm from my say goodbye, come on. 나나나나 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쏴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쏴 나나나나 쏴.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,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, 예전의 네가 아니야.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. 마음 약한 내가 썰어져 온 것을 너무나 잘 알면서 단 한 번만 나의 모습을 되돌아봐줘. 멈춰버린 내 가슴을 또 어떻게 이대로 가지마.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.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. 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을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맘 알잖아. <coughs> 노래 너무 노래 나나나나 쏴 나나나나 쏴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쏴. 이건 꿈일 거야, 분명 아닐 거야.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이 난 다시 눈물뿐. 사랑했던 그 순간만은 진심이었기 일로 향해 냉정하게 또 가는 거야. 이대로 가지마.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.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왜 그냥 두고 가. 그런 말 하지마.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.
세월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맘 알잖아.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쑤아 나나나나 쑤아. 맞아야 살겠니?
어쩜 그렇게 잘 부르죠?
몰라요. 원래 그래요. 근데 맞아야, 퍼맞아야 정신 차리나요? 퍼맞기 전에 정신 차리는 게 낫겠죠. 나는 맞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내 몸에 손끝 틀끝 하나 손대는 거 싫어해요. 근데 하, 맞는 사람들은 맞는 그렇게 맞냐? 어, 욕 먹으면 기분 더럽지. 그리고 맞으면 아프고 음, 그런 걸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. 이해 불가해요. 퍼맞지 말려고 스스로 우리는 스스로 와서 스스로 주님처럼 스스로 있는 자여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그랬어요. 내 탓이요. 내 탓이요. 오, 내 탓이요. 일 번 나, 너, 우리. 나도 우리요. 아, 시끄러워. <laughs> 노래를 저따위로 해. <laughs> 애들은 소리만 빽빽. 노래를 예쁘게 해야지, 부드럽게. 나는 노래를 참 편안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되든 안 되든 그냥 막 가는 거요. 질러 이러면서. 하여튼 노래가 너무 좋아요. 나는 외롭고 고독하고 허전할 노래해요. 같이 노래 한 곡 하고 힐링하고 웰빙하고 해피투게더하고.